먼저 카시스 프라페를 만들어 볼게요. 카시스는 과일의 한 종류인데요. 새콤한 맛이 강한 검정색의 열매예요. 카시스 프라페는 카시스 향이 나는 이 crème de cassis라는 술을 넣고 만드는 칵테일이에요. 카시스 외에도 오렌지 주스, 코코넛 럼 등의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달고 향긋한 맛이 특징이에요. 원래는 코코넛 럼으로 말리부를 많이 사용했는데 얼마 전에 술을 사러 가니까 말리부와 비슷한데 조금 더 저렴하다고 칼립소를 추천해 주셔서 오늘은 칼립소를 사용했어요. 먼저 레몬을 잘라 즙을 내줍니다. 얼음을 넣은 쉐이커에 crème de cassis 1온즈, 피치 리큐르 0.5온즈, 칼립소 1온즈, 오렌지 주스 1.5온즈, 레몬즙 1온즈를 넣고 shaking 해줍니다. 잔에 잘게 부순 얼음을 넣고 칵테일을 부어줍니다.